저희가 황해북도 신계라고 거기에 부대 본부가 있고 그 지역에서 이제 간호사 생활도 했던 거예요.
응. 응. 아,
근데 제가 군 생활을 하면서 이제 외부에 나갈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많았어요. 왜냐하면 간호사들은 외래 치료라고 구실을 아.
그쵸. 그렇죠.
대면 나갈 수 있는 그런 틈들이 좀 있어요.
아,
그래서 군 생활 하면서 제가 장사를 좀 했었거든요.
그럼 전역해서 고향으로 가신 거예요?
네, 고향으로 가서 일 년 만에, 일 년 만에 탈북을 했습니다.
아, 응.
<laughs> 저희 이제 그 어촌 되는 외삼촌이 한국으로 먼저 들어오게 돼요.
아하.
그러면서 연락이 닿았는데 한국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처음에 딱 통화했을 때 어땠어요?
왔는데, 네, 통화를 했는데 처음에 첫 통화 때 저보고 이제 여러 이야기를 했는데 다 기억이 안 나요.
응. 응.
뭐 잘 사냐, 뭐 잘 지내냐, 아픈 데 없냐 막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그런 건 하나 기억이 안 남고, 야, 과일이 썩어서 나간다 그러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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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바나나를 안 먹는데요. 아니, 북한에서 바나나를 얼마나 비싸고, 그리고 명절 때 특별한 날에 이렇게 사서 먹는 과일이었었는데 그게 썩어 나간대요.
음.
그리고 아무리 못 살아도 굶어 죽는 사람은 없대요. 그 소리에 정신이 휙 도는 거예요.
말이 돼.
진짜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어.
아무리 북한에서 빠득빠득 애를 써도 이제 그런 생활 여건을 갖추기에는 쉽지가 않거든요.
음. 그러니까.
근데 아, 북한에서 간 지 일 년도 안 되는 삼촌이 어, 뭐 여기 와서 먹을 거 걱정은 안 한다라고 하니까 북한에 아직 많은 사람들이 그 그냥 생존을 위해서 애쓰면서 살잖아요.
응. 응. 그렇지. 응.
그래서 거기서 진짜 그냥 정신이 회까닥 돈 것 같아요. 그리고 북한, 그 한국에 대해서 더 궁금한 거예요.
그렇지.
그래서 통화하면 계속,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응. 뭘 물어봤어요?
무슨 일 하냐, 얼마나 버냐, 월급은 한 달 보통 일을 하게 되면 얼만큼 돈을 버냐라고 했더니 쌀 한 킬로에는 얼마고 하루 나가 일하면 북한에서 먹는 기준으로 이야기를 하면 하루 나가서 벌면 한 십만 원, 십오만 원을 버는데 남자들이 그거면 뭐 쌀은 몇 지대를 살 수가 있고, 그리고 조미료 이런 건 하루 벌면 북한 기준으로 생각하면 일 개월 먹을 수 있는 걸 번다라고 하니까 너무 놀라운 거예요.
응. 응. 얼마나 되냐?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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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달을 먹는다. 그러니까 이제 하루를 나가서 버는 돈으로 쌀로 따지면 몇 달을 먹을 수 있는 식량을 살 수 있고, 어.
네. 네. 그러는 거예요. 네. 그리고 되게 놀랐던 게 쌀 그 십 킬로그램짜리 하나를 사면 일 개월에 다 안 먹는데요.
어. 응.
그럼 뭐 먹고 사냐라고 했더니 안 먹는데요.
맞아. 어.
한 몇 킬로도 안 먹으면 그럼 뭐 먹고 사냐고 했더니 먹을 게 많대요. 과일도 먹어야지, 채소도 먹어야지, 뭐 간식도 많지, 뭐 북한에서 흔하게 뭐 먹을 땐 라면도 뭐 하루에 버는 게 십오만 원 정도 버는데 라면 하나에 뭐 천 원 정도면 뭐 천 원도 안 한다고 하니까 그러면 그거면 라면 몇 개를 살 수 있는 거야?
응. 응.
그 내가 입당할 때 그렇게 빠득빠득 모아서 그 입당할 때 뇌물로 바쳤던 그거를 그냥 노숙자들도 먹을 수 있고 하다니까, 아, 정말 뭐 한국이 잘 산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었지만 그 상, 상상 이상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죠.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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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일 줄은? 음.
그리고 뭐든 법, 법에 위촉 안 되는 거는 다 할 수 있대요.
음. 아.
놀고 싶으면 놀 수도 있고 내가 하고 싶은 뭐 전공도 선택할 수 있고 원하는 건 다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음. 음.
그거에 아, 탈북을 해야겠구나. 뭐든 할 수 있다니까.
아,
북한에서 아무리 무슨 학력 갖추고 입장하고 멀다 해도 나중에는 배치를 해주는 데 가야 되거든요.
그렇지. 내 맘대로 할 수가 없잖아. 응, 응,
그래서 아, 여기서 이렇게 살 때가 아니구나.
응. 가야 되겠다.
네, 가야 되겠다. 그리고 또 그 시점에 북한에서 진짜 아득바득 해가지고 장사미천을 마련해가지고 장사를 하는 건데 밤에 짐을 내오는데 그 길을 막아가지고 짐을 몽땅 다 빼앗아 간 거예요.
<laughs> 어, 응, 응. 어떡해.
근데 그것도 정말 그냥 학교 갈 준비를 하려고 돈을 버는 건데 그때 빼앗긴 그 물량을 다 포기를 하면 자기는 그냥 눈 감아 주겠다라고 하더라고요.
응.
진짜 자기가 너무 썩었다는 생각이 확 드는 거예요.
강도지, 강도. 응.
그리고 그걸 포기를 안 하면 저는 이제 법적으로 이런 노동단련대 같은 데 갔다 오면 음. 학교를 가도 의미가 없거든요. 딱지가 붙으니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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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래서 왜 이렇게 애쓰고 사냐 싶은 거예요. 그리고 그거는 뭐 법에 위촉되는 물건도 아니고 그냥 북한 내에서만 그런 일을 하는 걸 불법이라고 하지 중국이나 한국에선 그런 걸 절대 불법이라고 밀수라고 표현을 안 한대요.
음, 음,
그래서 그냥 내 뼈심을 놀려 살 수 있는 것 해보고 싶은 대로 하자고 해도 안 되니까 무조건 가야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 계기로 이제 탈북을 결심을 했던 거예요.
음. 아. 그럼 이제 삼촌한테 여러 번 이제 한국에 대한 소식도 듣고 궁금한 거 다 물어보고 이제는 진짜 떠나야 되겠다 결정을 했잖아요.
네. 네.
그럼 그때 누구랑 같이 떠났어요?
아, 가족, 이제 저희 엄마랑 여동생이 저보다 십이 년 띠동갑 아래 동생이 있어요.
음, 음. 아,
언니는 금방 이제 출가를 해서 아기가 있어서 언니는 따라 못 나섰고, 그래서 엄마랑 동생이랑 저랑 이렇게 탈북을 해야겠다.
아이고야.
먼저 제가 결심을 하고 준비를 좀 했어요. 이제 그 계기로 한 이 개월 정도 준비가 끝난 시점에 엄마한테 말을 했어요.
아, 아,
엄마, 나 한국에 가려고 하는데 준비 다 해뒀다고, 오늘 저녁에 나가야 된다라고.
응, 어,
근데 너무 위험한 길이니까 엄마한테 강요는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혼자 가려면 이미 가구도 남았다. 근데 가족들하고 같이 가고 싶어서 준비는 다 해뒀고 이제 나가면 되는데 너무 위험한 길이고 가다 잡히면 이제 북송되면 교도소에 가야 될 수도 있고 진짜 최악의 경우에 정치권 수용소에 들어가거나 할 수도 있으니까 엄마 보고 잘 고민해서 결심해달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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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엄마랑 꼭 같이 가고 싶다라고 했어요.
음.
근데 엄마가 진짜 일 초도 고민을 안 했어요.
어머,
저는 엄마가 그, 거기서 그래도 좀 생활이 다져져 가지고 그렇게 막 어렵게 살진 않았었는데 아무것도 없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어, 어, 음,
다 포기하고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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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엄마가 내가 가는데 못 갈 이유가 있냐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네, 진짜 고민도 안 하고 저는 <laughs> 그때 그래서 살면서 엄마한테 제일 고마웠던 그때가 너무 제일 진짜 많이 고마웠던 것 같아요.
일 초도 안 걸렸어요? 어머.
모든 걸 다 버리고 나와야 되는데 그냥 나를 선택한 거잖아요.
아, 딸이 결심을 따라준 거네.
네, 그래서 그날 저녁에 아예 밀수 나오는 길에 엄마를 아.
음.
짐꾼처럼 넘기고, 그래서 중국에 그 장사하면서 아는 사람들이 있었으니까 거기에 엄마를 먼저 보내고 다음날에 동생을 데리고, 동생은 이제 북한에서 중국으로 나가는 물량이 다양한데 집짐승이라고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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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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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개 이런 것들도 밀수를 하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키우던 개 한 마리를 이제 동생 데리고 그렇게 해서 이제 군인들한테는 그냥 이거 중국에 보내는 물건 보내러 가는 길에 개가 좀 사납고 하니까 남의 말 안 듣고 해서 그냥 집사람 중에 동생 하나 이렇게 데리고 나온다라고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네, 동생 데리고 탈북을 했어요.
아, 아. 결국에는 그 개가, 강아지가 동생을 살린 거네.
네. 저도 살렸어요.
<laughs> 아, 진짜로?
걔가 압록강 건널 때 제가 물에 휩쓸려가지고 넘어져가지고 물에 이렇게 떠내려 밀렸던 적이 있어요.
어, 어, 응, 응.
그때 동생을 먼저 올려보내고 강아지는 훌쩍훌쩍 뛰어 올라가더라고요.
아, 어, 응.
그래서 강아지의 목사슬을 이렇게 잡고 있었는데 걔가 두 발로 이렇게 딱 버텨주고 있는 거예요.
엄마야, 엄마야.
그래가지고 그 목, 목줄 그 힘에 의지를 해가지고 다시 일어섰어요.
안 또 내려갔네. 웬일이니.
걔가 너무 고맙더라고요. 진짜 마음 같아서는 강아지 그때 데리고 오고 싶은데 데리고 한국행을 할 수는 없잖아요.
어,
사람도 살지 말지 진짜 생사기로에 놓여 있는데 그래서 그렇게 개를 데리고 탈북을 했었습니다.
그렇지. 음. 아이고. 그러면은 이제 엄마랑은 한국에 출발하기 전 딱 한 시간 전에 이야기를 해서 다행히도 엄마는 이제 한 방에 딸의 결심에 따라 나섰고 동생도 같이 넘었고 해서 어느 통로를 통해서 왔어요.
네. 네. 아, 저희가 처음에 브로커랑 연결이 됐을 때 브로커가 그냥 탈북 비용만 준비하고 오면 자기네가 알아서 다 해준대요.
음, 음,
그래서 실은 저는 중국에 도착하면 비행기를 태워서 보내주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브로커한테 이제 그 연락을 했어요.
음,
연락을 했는데 기다려라라고 하더라고요.
어, 음.
그래서 기다렸는데 삼발이 오토바이 있잖아요.
아, 맞아, 맞아.
앞에 오토바이고 뒤에 이렇게 작은 그 짐칸 같은 거 달린 그거를 끌고 변방대 초소가 두 개가 있는데 저희 보고 그냥 짐을 싣고 가는 것처럼 해야 제일 안전하니까 거기에 이렇게 누우래요.
그치, 그치. 응, 응. 짐칸 같은 건데, 어. 응, 응, 응,
그래서 엄마랑 저랑 동생이랑 누웠어요. 바닥에 이렇게 요만한데 세 명이 오그리고 누우면 거기 이렇게 가득 딱 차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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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그 위에다 방수포 씌우고 거기다 뭐 건불 같은 것도 막 올리고 이런 풀집단 같은 것도 막 올리고 이렇게 끈으로 해가지고 네, 안에 들여다 안 보이게 그 무슨 그냥 시골에서 뭔가 그냥 허술한 거 싣고 나가는 것처럼 그렇게 해가지고 덜컹덜컹 한참을 가더라고요.
짐처럼, 어, 묶어서. 어, 그렇지, 그렇지.
그러더니 또 조금 더 큰 짐차 같은 게 와가지고 그때는 저희를 거기다 누우라고 하고 그냥 방수포만 씌우더라고요.
음, 음, 음,
이렇게 허술한 거. 그래서 거, 그거 오토바이 그거 타고 그 조금 큰 차 타고 그러고 거기서부터는 뭐 버스도 타고 택시도 탔었고 그 교통수단이라고 생긴 거는 다 탔던 것 같아요.
음, 음. 다 타봤네.
그리고 베트남을 돌아서 그래서 라오스까지 갔는데 가서 보니까 한 일 개월?
음.
그러고 라오스에서 비행기 타고 이제 한국으로 왔던 거죠.
아, 아, 처음에 비행기 탔을 때는 어떤 기분이었어요?
아, 처음에, 처음에 비행기 탈 때 정말 조마조마했어요.
가족이 다 있었잖아, 그래도.
왜냐하면 아. 라오스에서 대사관 사람들이 나와서 이야기를 해주는데 근처에 북한 대사관이 있으니까 잡히면 자기네 대사관 직원들이 안 따라 나가니까 아.
음. 음. 안 되지.
너네가 조심을 해야 된다. 너 잡히면 우리가 책임 못 져져. 그래서 정말 다리가 이렇게 부들부들 떨렸어요.
아이고야. <laughs> 어.
공항에 딱 갔는데 그런 데를 본 적이 없어요.
그렇지.
불이 환하고, 근데 그 북한 대사관 사람을 보면 어떡해요.
음.
이게 새까마면 좋을 텐데 불이 너무 밝고 하니까 그것도 무섭고, 근데 또 한편으로는 비행기를 탄다니까 막 설레고 쫄리는 심장을 그러면서 비행기를 탔어요.
음. 음. 음.
타고 나니까 막 맥이 다 풀리는데 또 비행기를 탔으니까 처음 비행기를 탄 거잖아요.
음. 음. 음.
좋기도 하고 막 심장이 떨리기도 하고, 아 이제는 대한민국에 진짜 가는구나.
음. 음.
근데 탔는데 진짜 한국으로 갈지도 모르겠고, 근데 비행기를 탔다는 자체가 또 너무 좋더라고요.
아.
무섭기도 한데.
아.
근데 그때도 이게 정말 한국으로 갈까?
아.
갈까? 막 그런 생각이 계속 드는 거예요.
아. 아.
그러고 나서 얼마 안 돼서 비행기가 떴어요.
음. 음, 음.
그다음부터 조금 긴장이 풀리더라고요. 그리고 비행기가 나는데 이렇게 창문으로 밖이 보이잖아요.
음. 음. 음.
북한에서 살면 비행기를 구경, 하늘에 나는 비행기만 봐도 막 비행기다!
그럼요. 그렇지.
막 그랬었거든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눈으로 보기만 했던 비행기를 내가 탔다고?
<laughs> 음.
막 그것만으로도 막 진짜 감동스러운 거예요. 그리고 몇 시간 안 되니까 한국에 정말 도착을 하더라고요.
음. 음. 한국에 도착했다고 이제 비행기 안에서 방송을 다 불잖아요.
그때는 진짜 그냥 누가 없었으면 진짜 만세를 불렀을 것 같아요.
어.
진짜 모든 걸 다 버리고 한국에 온 건데 그거를 성공을 한 거잖아요.
음. 그렇지.
그거 너무 기쁘더라고요. 진짜 막 엄마랑 동생이랑 손을 꽉 잡고 진짜 <laughs> 그냥 눈물만 줄줄 나오더라고요.
아, 그 심정 알 것 같아.
네.
그러면 그렇게 해가지고 인천공항에, 그쵸, 못 잊죠.
잊을 수가 없어. 근데 또 눈물이 마르기도 전에 공항이 또 엄청 큰 공항이 길을 하나도 모르겠고 화장실 모두 본다고 해가지고 화장실 갔다 오라고 하는데 뭐 화장실이 뭐 엄청 불도 밝고 막 엄청 으리으리한 거예요.
어. 그렇지. 어. 응. 응.
그래서 화장실을 봤어요. 보고 나왔는데 사람들이 손을 씻어서 나도 손을 씻었는데 물이 안 나는 거예요.
응. 그치.
아무리 해도 물이 안 나와.
응.
아, 어떡하지? 안 씻고 가야 되나? 막 그러고 서 있는데 옆에 사람들 보니까 그 이렇게 물 내려오는 수도꼭지 밑에다 손을 자꾸 이러더라고요.
응. 응. 응.
그래서 나도 이랬더니 물이 나오는 거예요.
어.
이게 뭐야? <laughs> 어, 이게 뭐야? 너무 신기한 거예요.
듣도 보도 못했던.
어, 너무 신기한 거예요.
응.
그래서 와, 진짜.
응.
<laughs> 진짜 내가 사는 집도 이런 데 가서 살겠지?
야. 응. 그런 설렘이 있었구나.
<laughs> 엄청 설렜었죠.
음.
음.
화장실에 들어갔더니 화장지가 다 있고.
어, 그리고 되게 신기한 게 화장실 딱 들어가서 화장실 보고 났는데 저는 휴지를 가지고 들어가야 되는 줄 알았어요.
음. 음.
근데 휴지를 누가 안 주니까 일단 뭐 한국에 도착한 것만으로도 너무 기쁜데 누구한테 휴지를 달라고 하겠어요?
그치. 그렇지. 응.
그냥 갔는데 휴지 퉁구리가 막 큰 게 그 안에 있는 거예요. 누가 안 가져간다고?
어.
<laughs> <laughs> 누가 안 가져가고 이걸 그냥 여기에 둔다고?
그것도 신기했지. 응. 응.
뭐야, 무슨 여기가 공산국가야?
어, 그렇지.
<laughs> 그런 생각을 했었고, 물 내려오는 것도 되게 신기했고, 공항에서 그랬던 기억이 나요.
어. 응. 응. 음.
네.
밤에 몇 시 도착했어요?
아, 저희는 아마 새벽쯤에 도착을 했던 것 같아요.
하, 그러면은 밤에 야경을 봤겠네.
네. 비행기 내릴 때는 날이 좀 밝았어가지고 이제 야경은 못 봤고 그냥 봤는데 건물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거는 봤어요.
음, 음,
아, 저기, 저기 뭐지? 왜 건물들이 저렇게 많지?
음.
한국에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거야? 이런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아, 어.
근데 멀리서 보니까 그냥 아, 건물이 집이 많다. 그냥 그 정도만. 네.
아, 진짜 집이 많구나.
네.
<laughs> 어, 그쵸. 북한에서는 뭐 아파트도 듬성듬성 있, 있는데.
음, 거기는 제가 진짜 뭐 원산이고 함흥이고 진짜 북한에서 살면서 진짜 많은 시내 도시들을 가봤어요.
음, 음, 음,
뭐 평남도, 평북도 이런 데들, 구성 이런 데도 다 가보고 집들이 그렇게 모여있는 데를 본 적이 없었어가지고 좀 놀랍긴 하더라고요.
음, 음.
네.
그럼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국정원에 딱 들어갔잖아요.
네.
엄마랑 동생이랑 같이. 그때 느낌은 또 어땠어요?
아, 딱 처음에 들어갔을 때 국정원에 딱 도착을 해서 밥부터 주는데 김치.
음. 대한민국에서 먹는 첫 끼. 응.
김치를 주는데 와, 북한에서 먹던 김치 그 맛이 그대로인 거예요.
아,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개월 동안 김치 맛을 못 봤었으니까 김치를 주는데 김치부터 다 먹었어요.
그렇지. 음,
그러고 보니까 반찬이 가지가지 이렇게 진짜 많이 나왔더라고요.
음, 음, 음,
그리고 밥도 이렇게 볶음탕 이런 것도 그득 나왔었고, 근데 그때 탕 막 이런 거 먹었었는데 그때 그게 무슨 탕인지 무슨 고기가 들어간 탕인지 몰랐어요.
음, 음,
나중에 그런 탕이 자주 가끔 가끔 이렇게 자주 먹을 수 있었거든요.
음, 음.
근데 소고기랑 네, 소고기랑 무, 그게 무슨 무국이었나?
소고기국. 음, 막, 음, 음,
아무튼 네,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음,
소고기를 그렇게 뭐 진짜 맛있게 소고기인 줄 모르고 먹었던 기억이 나고, 김치를 정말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나고, 그거 먹, 먹고 나서 생각이 드는 게 우리한테 왜 이렇게 잘해주지?
음, 음. 아, 맞아.
<laughs> 왜 이렇게 잘해주지?
음,
그냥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
북한에서는 그렇게 공짜로 그런 밥을 얻어먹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럼요.
어디 가서 밥 한 끼 얻어먹으려면 애들 간식 사들고 가서 왜 눈치 보면서 밥도 반 그릇 먹고 이렇게 숟갈 넣고 막 이랬었고, 눈치를 안 보고 그걸 다 먹고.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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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네, 그리고 반찬 부족하면 와서 더 가져가라라고 그런 이야기를 했었어가지고 진짜 눈치 보, 눈치를 봐서 더 안 먹었었거든요.
음. 먹고 싶으면 또 먹고. 어. 음, 음.
<laughs>
그때 엄마는 어떤 심정이었대요?
그리고 다음날 또 옷을 줘요.
음, 음,
옷을 주는데 몽땅 다 새 거를 주는 거예요. 이렇게 속옷 갈아입을 거며 그 겉에 운동복을 또 따로 주는 거예요.
어, 그렇지.
뭐 운동복을 따로 가지고 생활을 해본 적이 실은 없잖아요.
응,
북한 사람들 대부분은.
없죠. 음, 음.